평범한 언니들의 특별한 특별한 수다!
특별한 특별한 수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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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들이 출산을 하고 나면 아기를 케어하고 무언가를 집안일을 하다 보면 점점 점점 이렇게 솟아 올라요. 어, 솟아 오다 보면 어디로 살이 붙느냐?
아, 맞아.
이 등 뒤쪽으로 이렇게 붙게, 붙어 오르기 시작을 하고 등이 점점 말리기 시작을 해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옷 태도 안 나고 살이 빠져도 왜 이렇게 디리디리해 보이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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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어, 살을 빼지 않아도, 산모님들이 살을 빼지 않아도 바른 자세를 가지면, 어, 저도 날씬하지 않거든요, 결코.
맞아요, 맞아요.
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인정하는 거야? <laughs> 맞아요, 맞아요. 제가 운동 오늘 해볼.
배워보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네. 슬림해 보이게 만드는 날개뼈 운동 가볼까요?
가볼까요? 고고! 옆에 날개의 움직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해볼게요. 손이 이렇게 가슴 앞으로 모아지지도 않고 어깨보다 넓어지지도 않아요. 그대로 가슴 앞에 있다는 느낌으로 양손은 앞에 어깨 힘 풀어줄게요. 그대로 호흡은 자연스럽게 유지를 하고 손끝을 앞으로 멀리 보내볼게요. 그대로 등 뒤 날개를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쭉쭉쭉쭉 넣어볼게요. 어깨 올라가지 않고 넣어볼게요. 다시 한 번 더 손끝 앞으로, 그대로 날개 뒤로, 다시 앞으로, 그대로 뒤로, 다시 앞으로, 그대로 뒤로, 다시 앞으로, 그대로 뒤로. 한 번 더 가볼게요. 그대로 앞으로, 뒤로, 다시 앞으로. 뒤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로 그대로 손 앞으로, 그대로 뒤로, 다시 앞으로, 그대로 뒤로, 다시 앞으로, 그대로 뒤로, 다시 앞으로, 뒤로. 두 번 더 갈게요. 그대로 앞에, 뒤에, 마지막, 뒤에, 앞에. 좋습니다. 그대로 팔 내려주고 이번에는 오른손을 한번 들어볼게요. 오른손을 들어서 그대로 날개를 움직여진다는 느낌도 가질 건데 팔을 위아래로 내렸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손 옆에 있어요. 그대로 한번 올려봅니다. 올렸다가 날개가 날개짓을 한다는 느낌으로 내렸다가 다시 올려주고 그대로 내려주고 팔을 올렸다 내렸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날개가 어, 날개짓을 한다 라는 생각으로 날개를 한번 움직여 볼게요. 다시 위에, 아래 두 번 더 갈게요. 위에, 아래, 마지막 한 번 더. 그대로 위에, 그대로 아래 내려볼게요. 반대 가봅니다. 그대로 손 위로 올려서 그대로 위에, 아래, 다시 위에, 아래, 다시 위에, 아래, 다시 위에, 아래, 한 번 더 위에, 아래. 좋아요. 이렇게 다섯 번, 다섯 번씩 해주시고 다시 앞으로 나란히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어깨를 돌릴 건데 우리가 어깨를 돌린다고 할 때 여기 어깨 관절을 돌리는 게 아니라 이 날개까지 같이 움직여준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그대로 앞에, 그대로 올려서 그대로 뒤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도 가볼게요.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뒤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 그대로 어깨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견갑골, 날개의 움직임을 자꾸 만들어주시면 내가 이렇게 등이 굽어서 솟아오르는 느낌을 자꾸 아래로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어, 날개, 상체, 태가 이뻐지면서 옷을 입어도 부담감이 없게 이쁜 라인을 만들 수 있겠죠. 따라와 주세요.